자, 여러분 인버스 활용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인버스라는 게 뭡니까? 주가가 시장이 하락을 할 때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인버스의 가장 좋은 활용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주식을 하시는 분들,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 전업 투자자분들 모든 분이 계시겠죠. 하지만 어, 나는 주식을 대형주나 진짜 메이커 있는 브랜드 있는 종목만 하고 그 종목대 포트가 크지 않다. 자, 즉 삼성전자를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매매하시는 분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떤 투자자들입니까? 중장기, 장기로 보시죠. 시간 투자를 길게 하십니다. 롱 포지션으로. 삼성전자만 내가 투자를 한다. 그러면 함께 인버스를 보십니다. 자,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헤지용이죠. 삼성전자라는 주식이 내가 중장기로 보고 매수를 하는데 삼성전자가 빠질 때 반대로 어떻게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헤지용으로 인버스를 투자를 하십니다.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이면 반대로 인버스에 일을 투자를 하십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상승하면 그대로 중장기이기 때문에 끌고 갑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의 주가가 하락했을 때는 코스피나 주식시장이 안 좋죠. 안 좋기 때문에 인버스에 투자해가지고 수익을 올리고 난 이후 그 수익금으로 삼성전자를 재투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인버스나 삼성전자 두 개만 하셔도 여러분들 손실이 거진 없다는 겁니다. 중장기이기 때문에 노후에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을 매매할 수가 있겠습니까? 삼성전자를 투자를 하시고 롱 포지션으로 보시는 분들은 인버스의 차트를 보고 모아가셔도 그 수익금으로 삼성전자 물량을 늘릴 수 있다는 겁니다. 딱 두 개만 하시면 시장에서 돈을 잃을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망하겠습니까? 항상 주식은 백 퍼센트는 없지만 삼성전자가 망한다면 우리나라가 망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딱 두 가지 포인트만 보시고 접근을 하셔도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돈을 잃을 수 있는 확률이 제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오이육칠공입니다. 종목 코드 번호 인버스 이오이육칠공으로 보시면 됩니다. 다양한 인버스들이 있죠. 이오이육칠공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어 나중에 이제 오십 대가 넘어가면 삼성전자 주식을 작게 사진 않겠죠. 뭐 배당도 받으면서 미국 주식처럼. 그래서 저렇게 이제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도 충분히 여러분들 활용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좋은 방법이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여러분들한테 제가 주식시장에서 경험하고 했던 부분들을 다 알려드릴 겁니다. 저는 되게 오랜 기간 동안 실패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그 실패의 시간을 줄였으면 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열정을 존중합니다. 열정을 존중하기 때문에 다 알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